비상계엄에 대해 다시 머리를 숙인 김문수 후보.
있어서는 안 될 비상계엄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국민과 나라를 위해 일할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상상도 못할 변화와 개혁을 이루겠다며 무엇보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정치 보복과 독재는 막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재판 5개 받는 거를 자기가 대통령 되면 다 중단시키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역 상품권 발행 등 이재명 후보의 경제 공약도 겨냥했습니다. 미래 세대의 빚더미를 안기는 포퓰리즘이라고 비판하며 딸과 함께 연단에 올라 청년 문제 해결을 다짐했습니다.
취직, 집값, 결혼, 육아 조금씩 나아지도록 노력하실 거죠?
예, 이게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김 후보는 이준석 후보의 표를 주면 이재명 후보가 당선된다며 사표 방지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이준석 후보 찍으면 이재명 후보만 도와주게 됩니다. 김문수 찍으면 김문수 됩니다.
앞서 김 후보는 선거 기간 처음으로 제주를 찾아 4.3 평화공원에서 참배하고 신공항 건설과 크루즈항 개항 등 지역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대선 하루 전 첫 유세로 제주를 찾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4.3 평화공원을 찾아 민족과 건국의 비극이라며 제주 4.3 사건 희생자를 참배했습니다. 일부 유족들은 과거 김 후보의 폭동 발언에 대해 거세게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제주 동문시장에서 독재국가를 막기 위한 투표에 참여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나쁜 짓 안 하고 도박 안 하고 욕 안 하고 이렇게 똑바로 사는 사람이 대통령 가족이 돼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어 경부선을 따라 서울까지 이어지는 전국 종단 유세에 나섰습니다. 김 후보는 부산역 유세에서 당 혁신을 약속하면서도 이준석 후보를 찍으면 이재명 후보만 도와주게 된다며 이준석 후보 견제에도 나섰습니다. 이후 동대구역 대전역을 거쳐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마지막 유세를 펼칩니다. 마지막 유세에선 경선 후보들과 함께 원팀 통합정부를 강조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후보가 공직선거법 사건 파기환송 전 대법원 내부 기류를 전해들었다는 취지의 발언을 겨냥해 공세를 폈습니다. 헌법을 유린한 권력자의 범죄 자백이자 사법농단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사법부 독립에 대한 노골적인 도전입니다. 공무상 비밀 누설, 직권남용, 사법거래 의혹이 정면으로 제기됩니다.